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명제에서 가장 중요한 거 참 거짓과 진리집합의 관계. 자, 요 내용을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볼 건데, 일단 뭐 방금 전에도 말했지만 명제에서 가장 중요한 건 당연히 참인지 거짓인지를 밝히는 건데, 그게 요 진리집합과 관계가 있다는 거야. 그 다음 또 하나는 거짓이라는 것을 어떻게 밝혀줄 거냐를 예를 들어서 설명하시오, 이런 문제가 있는 거지. 자, 반례라는 건 거짓이 되는 예를 얘기하는 거야. 예제. 자, 그러면 우선 여기 보이는 이 문제 하나를 일단 읽어가면서 한번 생각을 해볼 건데, 우리가 진리집합이라는 걸 잘 모를 때는 그냥 문장에 따라서 느낌대로 참인지 거짓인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만약에 1번에 보면 x제곱이 y제곱이면 x는 y다. 그러면 제곱이 같다면 둘이 같은 거냐? 그냥 읽어봐도 얘가 거짓이라는 건 알겠어. 그렇지? 제곱이 같다고 둘이 같은 건 아니잖아. 그치? 그럼 만약에 1번에 대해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해 볼 때 x와 y를 뭐 둘이 같을 수도 있지만 둘이 부호가 다를 수도 있잖아. 이렇게. 자, 이런 식의 만약에 둘 다 2일 수도 있고 2나 마이너스 2 이런 것들이 만약에 있다라고 가정해 볼 때 제곱은 같은데 둘이 같진 않잖아. 그지? 그러면 명제가 참이다 거짓이다를 밝힐 때는 항상 뭐를 생각할 거냐면 뭐뭐이면 뭐뭐이다라는 이 구조에서 이 앞에 있는 것을 가정이라고 하고 가정, 뒤에 있는 것을 결론이라고 할 건데, 가정을 만족시키는 여러 가지 원소들이 결론을 만족해야만 참이 된다. 자, 말로 하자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얘네들을 우리가 하나하나 꼼꼼히 다 식으로 숫자로 이렇게 표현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자고. 다시 한번 이 문장을 한번 써보면 x제곱이 y제곱이라면 x는 y다라고 할 때 앞에 있는 것을 뭐라고 했냐면 가정, 뒤에 있는 것을 결론이라고 했고, p이면 q이다가 참인지 거짓인지를 밝혀라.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앞에 있는 이 가정에 관련된 조건에 원소들을 나타내는 것을 진리집합 P라고 하고, 그러니까 이 조건을 만족하는 집합들을, 집합의 원소들을 찾아서 하나의 집합으로 만들고, 이 조건을 만족하는 집합을 또 하나 만들어 본다 이거야. 그러면 P라는 집합은 X와 Y의 순서쌍으로 되어 있는데, 이 X, Y가 어떤 아이들이냐면 둘 다 1일 수도 있고, 둘 다 1, 마이너스 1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1, 1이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일 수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경우들을 진리집합 P라고 얘기할 수 있지. 왜냐면 X제곱이랑 Y제곱이 같다라는 형식을 만족하는 집합이니까. 근데 Q는 X랑 Y가 그냥 같아야 되잖아. 그러면 1,1이 되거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되거나 이런 원소들을 하나의 집합으로 만들어 볼 수 있는데, 앞에 있는 이 진리집합 P와 뒤에 있는 진리집합 Q의 관계가 P가 Q에 속하면 이때를 우리는 명제가 참이라고 얘기하겠다 이거야. 다시 한번, 가정을 가지고 만들어지는 진리집합과 결론을 가지고 만들어지는 진리집합의 관계가 가정으로 만들어지는 진리집합이 결론에 속하면 참이다. 자, 이걸 우리는 명제에서 참이다 거짓이다를 따지는 기준점으로 보는 거야. 그럼 1번 문제는 제곱길이 같은 거는 원소들이 많은데 둘이 같은 건 얘보다 적으니까 P가 Q에 속하지 않아서 거짓인 거지. 그지? 그래서 1번이 틀린 거야. 자, 그러면 2번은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집합과 정삼각형이라는 집합의 관계에서 볼 때 이등변 삼각형이 정삼각형에 속하지 못하기 때문에 거짓인 거라고. XZ는 YZ랑 같다면 X는 Y다. 우리 보통 이런 거 많이 해봤는데 Z가 0이라면 X랑 Y가 다르더라도 X랑 다르더라고 같을 수 있는데 X랑 Y가 같은 건 아니잖아. 그래서 가정을 만족하는 진리집합이 결론에 속하지 못하기 때문에 거짓인 거지. 소수는 홀수이다 그랬는데 소수에는 2도 있고 3도 있고 기타 등등 많이 있는데 얘네들이 모든 홀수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거짓인 거야. 그럼 답이 5번일 건데, 자, 5번을 한번 이렇게 써볼게. X가 2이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0이다 라고 돼 있는데 얘를 만족하는 집합은 2밖에 없고 얘를 만족하는 집합은 2와 마이너스 1이 있기 때문에 집합의 관계가 이렇게 포함된다. 아, 그래서 얘가 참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다시 말하면 명제에서의 참과 거짓을 따질 때는 반드시 뭘 따지는 거야? 진리집합의 포함 관계를 따지겠다. 그리고 진리집합이 뭐였다고? 조건을 집합으로 만들어 놓은 어떤 원소들을 나열한 집합. 말이 너무 이상한데 어떤 조건을 만족하는 집합을 진리집합이다라고 표현하겠다. 자, 그러면 PQ의 진리집합을 각각 대문자 P와 대문자 Q라고 할 때 P면 Q이다가 참이다. 그러면 P가 Q에 속한다는 말이고 이걸 집합의 벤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어 보면 이런 관계에 있다라는 거지, 그지? 그러면 이런 관계를 보면서 옳은 것을 한번 찾아보자. PQ의 합집합은 Q가 되니까 아니고 우리가 보통 이렇게도 쓴단 말이야. 요거를 좀 다르게 쓰면 여집합의 관계 있잖아. 여집합 반대 관계는 당연히 이 반대 상황이 될 거니까 Q의 여집합이 P의 여집합에 속한다. 그래서 2번이 답이 되는 거야. 다 비슷한 내용이니까 그냥 복습한다 생각해봐. PQR의 진리집합이 그림과 같을 때 다음 보기의 명제 중에서 참인 것을 한번 고르래. 그러면 기역에 보면 Q집합이 P집합에 속하냐? 이 말이야. Q가 P에 속하냐? 어, 그래. 이렇게 된 거지. 니은에서 Q가 R에 들어가냐? Q는 R에 못 들어가지.
디귿에 Q2고, 자, 2고라는 건 교집합인데 Q2고 R이면 P에 들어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래. QR의 교집합은 공집합이니까 공집합은 P에 들어가는 게 맞지. 그지? 그 다음에 리을에서 P가 Q 또는이라는 건 합집합이야. P가 Q 또는 R에 들어가냐? 아, 그렇지도 않다. 그래서 기역과 디귿이 참이고 니은과 리을은 거짓이다. 이렇게 밝히는 거야. 참거짓을 밝히는 방법. 진리집합의 포함관계. 자, 이번에는 반례를 한번 찾아볼 건데 그림처럼 되어 있는데 P 또는 Q가 R에 속한다가 거짓임을 보이래. 그 말은 P 또는 Q가 R에 몽땅 들어가면, 자, 만약에 이런 관계 있다면 참이 될 거지. 그지? 근데 P 또는 Q가 R에 들어가지 못한 부분을 찾는 거지. 그림을 한번 살펴보면 P 또는 Q가, 자, 색칠된 부분이 P 또는 Q야. P와 Q의 합집합. 자, 요 영역 있지? 요 영역. P 또는 Q. P 또는 Q 중에서 얘가 몽땅 R에 들어가면 참인데 P 또는 Q 중에서 R에 들어가지 못한 거. 얘를 얘기하는 게 아니야. 자, P 또는 Q 중에서 R에 들어가지 못한, R은 여기잖아. R에 들어가지 못한 이 바깥쪽에 있는 원소, P 또는 Q 중에서 R에 속하지 못하는 원소, 이 원소를 우리는 반례라고 한다. 그러니까 A를 우리가 반례라고 얘기하는 거야. 반례. 거짓임을 보일 수 있는 예제를 찾아봐라. 자, 그러면 부등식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 not P이면 Q이다가 거짓임을 보이는 양의 정수의 반례가 4밖에 없다. 그 말이 무슨 말이야? Not Q, Q의 여집합이 P에 속하면 참인데 Q의 여집합이 P에 속하지 못한 정수가 4밖에 없다. 이런 말이지. 그러면 위에 보이는 집합 P집합부터 한번 나타내 볼게요. 자, P집합은 2보다 작거나 아니면 5보다 크다. 자, 얘가 P고 이번에는 Q가 그냥 차근차근히 한번 마이너스 3부터 R까지인데 이게 Q인데 문제는 R이 아니라 K지, 그지? K인데 Q의 여집합이니까 다시 한번 Q의 여집합을 한번 그려볼게. Q의 여집합은 이 Q의 반대 방향이다. 등호가 있으면 빼고 등호가 없으면 넣어주고. 자, 이 부분을 우리는 Q의 여집합이라고 할 거야. 근데 P가 2부터 5부터 이렇게 돼 있는데, 자, Q의 여집합을 P가 모두 포함시켜버리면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Q의 여집합이 P에 모두 들어가면 참인 거야. 근데 모두 들어가지는 못했다. 그러면 P가 이렇게 나갔지 않았을까? 이렇게 이렇게 나갔지 않았을까 이거야. 이렇게. 그래야 이 영역이 Q의 여집합 중에서 P에 들어가지 못한 부분이 될 거고 이 영역을 우리는 반례라고 한다 이거야. 근데 그 반례에 속하는 원소 중 정수는 4밖에 없다? 그럼 여기에 4가 들어가 있어야 되겠지. 4는 여기에 못 들어갔잖아. 근데 3까지 들어가면 반례가 3과 4가 되니까 3은 이쪽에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K는 일단 3과 4 사이에 있는데 K에 구멍이 나 있기 때문에 4에다 구멍을 뚫으면 안 되고 3에 구멍을 뚫으면 3은 어차피 없는 거고 4는 여기에 속하는 거니까 Q 여집합에는 4가 들어갔는데, 자, 이 말을 바꿨으면 이거야. 4는 Q의 여집합에는 있는데 4가 P에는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Q 여집합에는 속했지만 P에는 속하지 않는 원소. 이걸 헷갈리면 안 돼. 이거 헷갈리면 안 된다고. Q 여집합이 P에 전체가 다 들어가면 참이야. 근데 일부분이 들어가지 못한 거지. 근데 그 일부분은 Q 여집합에는 있지만 P에는 없는 원소를 반례라고 하겠다. 4가 Q 여집합에는 있지만 4가 P에는 없는. 그럼 4만 그래야 되니까 3은 그렇지 않아야지. 그래서 K가 3보다는 크거나 같고 4보다는 작다. 혹시라도 여기 등호가 왜 이쪽에 붙는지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간혹 있는데 이 부분은 수업 시간에 정확하게 다시 한번 질문을 하면 돼. 그래서 답이 4번이 된다. 사실상 지금의 요 강의가 명제의 어떤 명제라는 단원을 판가름하는 가장 중요한 단원의 어떤 내용이라고 생각하면 돼. 진리집합의 관계, 참거짓의 관계. 알겠지?